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27인치 게이밍 모니터로 구글 TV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한동안 품절로 구매가 어려웠던 상품이었는데요. 휴대용 모니터로 한번 선보였던 기능을 27인치에도 적용했습니다. 27인치 IPS 디스플레이, 2560 1440 해상도, 165Hz 주사율, 100% sRGB 탑재, 기본 모니터 스펙은 가격 대비 준수한 편이고요. 여기에 구글 TV OS 탑재로 단독 스마트 TV 기능 제공합니다. 와이드바인 L1 라이센스 탑재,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OTT 구동 가능하며 구글 음성 지원 및 크롬캐스트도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11 OS 탑재와 dual band 와이파이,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4.2, 돌비 오디오 지원으로 스마트 TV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USB-C 연결 시 최대 165Hz, HDMI 연결 시 144Hz 지원하고요. TV 모드는 60Hz로 작동합니다. 27인치 데스크탑 모니터와 구글 TV 동시 지원하는 신제품입니다. 넘버 2. 현재 M100 CPU가 탑재된 미니 PC 중에선 가장 저렴합니다. 소요 M2 플러스 미니 PC입니다. 8기가 메모리와 16기가 메모리 선택 옵션 가능하고요. 8기가 256기가 SSD 모델이 현재 가장 저렴합니다. 대부분 M100이 탑재된 미니 PC와 흡사한 디자인 갖추고 있고요. 구성도 비슷해 특별히 원하는 스펙이 아니라면요. 저렴한 모델 선택도 나쁘지 않는 모델입니다. USB 3.2 4개와 USB 2.0 1개, 기가 이더넷 포트, DP 포트와 HDMI 포트 있고요. 와이파이 5와 블루투스 4.2 탑재되어 있습니다. 12V 전원 어댑터로 구동하는 방식 채용했습니다. 실판매량도 많고 가성비로 쓰기 괜찮은 미니 PC입니다. 넘버 3. 말 그대로 올인원 멀티 도킹 스테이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리코 10-in-1 멀티 도킹 스테이션인데요. 보통 확장 포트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들과 달리요. 해당 제품은 NVMe SSD 슬롯과 3.5인치 하드디스크 슬롯도 동시 제공을 해요. 도킹 스테이션 겸 외장 하드 케이스로서 활용이 가능해요. 여기에 SSD와 하드디스크 동시에 지원하기에요. 확장성만큼은 비슷한 도킹 스테이션에 비해 월등히 좋습니다. 기가 이더넷 포트, SD TF 카드 슬롯도 탑재를 하고 있고요. 12V 3A 전원 어댑터로 속도 저하 없니 안정적인 구동 보여줍니다. 최대 4K 60Hz 지원하며 PD 100W 고속 충전도 지원해요. 부족한 확장 포트와 저장 장치까지 동시에 활용해보세요. 넘버 4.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인기 상품이죠. 가성비 하나만큼은 굉장히 좋은 샤오미 공기압 펌프이에요. 옵션의 신제품인 공기압 펌프 2 프로 모델도 등장을 했는데요. 가격은 2배 정도로 더 비싸니 구입하실 때 한번 확인만 해보세요. 비상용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용으로 많은 운전자들이 가지고 있지요. 그만큼 운전자들의 one pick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가성에서 공기압이 필요한 자전거, 농구공과 같은 모든 곳에서 써보세요. 수동이 아닌 무선으로 편하게 공기압을 넣을 수 있어 좋아요. 크기도 작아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요. 차량이나 집안에서 보관하기도 좋지요. 점점 가격이 내려가 근래 가장 저렴한 금액대 유지하고 있네요. 넘버 5. 판매량 많은 가정용 무선 멀티 power tool입니다. 배터리 없는 상품으로 마키타 18V 배터리 별도로 구성하셔야 해요. 전기삽 절단 및 트리밍과 앵글 그라인더까지 가능하고요. 600rpm부터 최대 20만 rpm 작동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출력은 170W로 가정에서 사용하기 부족함 없겠네요. 전동 제품으로 벽면과 바닥 클리닝 작업하기 수월하고요. 나무 샌딩, 메탈 폴리싱과 그라인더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구성된 액세서리 통해 깔끔한 작업과 원형 타공까지도 가능합니다. 원목 커팅, 원하는 모양으로 구멍도 낼 수 있고 PVC 절단까지도 가능하네요. 가정에서 작업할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요. 기본적으로 옵션에 따라 여러 작업 도구 구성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넘버 6. 올인원 형태의 UV 칫솔 살균기예요. 칫솔뿐만 아니라 날면도기도 함께 수납이 가능해서요. 한꺼번에 사용하지 않을 땐 거치대, 용도와 함께 UV 살균 도와줍니다. 원터치 살균 버튼 채용했고 45도의 따뜻한 드라이 살균 제공하네요. 4개의 칫솔 거치와 1개의 면도기 거치, 공간 제공하고요. 안쪽엔 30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녹이 슬거나 플라스틱으로 인한 곰팡이가 서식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또한 자동으로 UV 살균이 작동하는 오토매틱 기능도 제공해서요. 꾸준히 거치된 칫솔과 면도기의 살균을 해줘 항상 쾌적한 상태 유지합니다. USB-C 단자를 통해 충전 지원하며 배터리 유지도 잘 되는 편입니다. 건조와 멸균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시간도 알려주니 활용성 좋고요. 실구매자들의 평가 괜찮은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넘버 7. 매일같이 옷을 다려 입어야 하는 직업이 아니라면요. 대부분 다리미를 가지고 계시지도 않을 텐데요. 저 역시도 옷 다려 입는 일이 거의 없지만 간혹 스팀 다리미가 필요하긴 합니다. 샤오미 휴대용 의류 스티머2 제품이에요. 수직과 수평, 어떤 상태로는 다림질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boosting 기술을 통해 고압 증기를 방출해 주름을 제거해줍니다. 최초 26초 만에 빠른 스팀 릴리즈가 이루어지고요. 접이식으로 보관이 용이한 장점도 있습니다. 160ml 물탱크 채용, 잦은 물 추가할 필요 없이 한 번에 다림질 가능합니다. 일정한 온도 유지가 가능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소재 사용했고요. 찐득이 제거와 고온 살균, 청소 속도까지 빠르게 유지를 해주네요. 실크 소재를 비롯해 나일론 파이버, 울, 플렉스, 코튼 소재까지 사용하세요. 특히 잦은 출장 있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8. 자전거용 휴대용 미니 공기 타이어 펌프 제품이에요. 요즘은 전천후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전천후 제품의 경우 휴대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크기 때문에요. 자전거를 즐겨 타는 분들은 이런 작은 제품을 선호합니다. 자전거 탈 때 짐을 최소한으로 가지고 이용하기 때문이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크기가 매력적이고요. 대형 LCD 디스플레이 채용의 타이어, 공기압 측정이 가능합니다. USB-C 충전 방식 제품으로 무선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네요. 자전거, 농구공, 바이크 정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요. 불과 152g 밖에 되지 않아 휴대성 참 좋습니다. 최대 150 psi까지 바람 넣을 수 있고 완충 시 90분 소요됩니다. 타사 제품에 비해 더 높은 압력바 제공하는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9. 기술의 발전이 참 좋은 분야인 스마트폰 3축 짐벌입니다. 한때는 수십만 원 이상의 고가 제품이었다면요.
지금은 불과 10만원 미만의 선택지가 많아진 제품입니다. 3축 짐벌 F8 모델은 저렴한 가격에 3축을 지원하는 모델로서요. 한층 더 안정된 stabilizer를 통해 원하는 촬영 도와줍니다. 수평과 수직 촬영 가능하고 320도 파노라마 회전 촬영 지원합니다. 손잡이에 위치한 버튼을 통해 한번 클릭으로 사진과 영상 촬영 도와주고요. 최대 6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조이스틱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빠르게 활용할 수 있고요. 원하는 각도를 미세하게 조절까지 쉽게 제공해 활용성 뛰어납니다. 스마트폰 자체에 액션 모드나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긴 하지만요. 3축 짐벌이 제공하는 특유의 안정적인 촬영을 대신하긴 아직 부족합니다. 저렴한 금액에 제대로 된 3축 짐벌의 안정적인 촬영 환경 만들어보세요. 넘버 10. 기존 휴대용 모니터와는 화면 비율이 좀 다른 제품입니다. 지수스 14인치 15- 화면 비율 제품이에요. 대부분 16대9 화면 비율을 갖추고 있었기에 다소 생소하실 텐데요. 와이드 화면이 정사각형에 더 가까운 화면 비율을 제공합니다. 이는 영상 시청보단 작업 환경에 좀 더 쾌적한 화면을 뿌려주기에요. 이런 화면 비율 제품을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350 칸델라 밝기, 60Hz 주사율, 2160에 1440 해상도 제공합니다. 100% sRGB 탑재했네요. 콘솔 게임 전용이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 등 여러 환경에서 나쁘지 않아요. 다만 화면 비율이 16대 9가 대세였다면 이 제품은 15대 10으로 써요. 좀 더 정사각형에 가까운 화면 비율을 제공하는 것뿐이라서요. 개인적으로 더 탐이 나는 비율의 휴대용 모니터네요. 넘버 11, USB 3.0을 지원하는 HDD 외장하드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듀얼 베이로 되어 있어 동시 두 대 장착 가능하고요. 베이는 2.5인치와 3.5인치 HDD 둘 다 모두 장착 가능하게 제공하네요. 두 개의 HDD 장착 후 전원 버튼 3초간 누르면 자동 백업도 지원합니다. 단일 최대 20테라 하드디스크까지 인식을 하고요. 동시 최대 40테라 하드디스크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요즘 PC들이 하드디스크 장착 가능한 공간이 많지가 않아서요. 데이터를 관리하고 백업하는 분들은 보통 손쉽게 도킹 스테이션을 이용하죠. 필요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HDD를 도킹 스테이션에 연결한 후에 작업을 하면 되기에 데이터별 분리 저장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2.5인치 2대 혹은 3.5인치 2대 장착 가능하고요. 각각 한 대씩 사이즈별로 동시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2.5인치 SSD도 장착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성만큼 꽤나 괜찮습니다. 국내보다 저렴한 금액대의 활용성 좋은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넘버 12. 캠핑용 매트인 네이처하이크 에어매트인데요. 캠핑을 하지 않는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지인들이 놀러와서 하룻잠 자고 갈 때 마땅히 꺼낼 이불이 없거든요. 그때 사용하기 위해 하나 구입을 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땐 공기를 빼서 보관하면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요. 사용할 때만 내장된 에어펌프를 통해 손쉽게 바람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에어를 빼고 넣는 과정이 너무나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쿠션감이 좋기 때문에 바닥에서 잠을 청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도요. 편하게 잠을 청할 수 있도록 사용하고 있는 수면 패드예요. 어쩌다 잠을 자고 가야 하는 친구들 때문에 부피가 큰 매트 찾지 마세요. 이런 제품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두께가 무려 25cm로 상당히 쾌적한 쿠션감도 제공합니다. 캠핑 시엔 두꺼운 두께로 습기 차단까지 가능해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13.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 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14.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 ANSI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ANSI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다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15. 이미지본에서 신규 카플레이 모니터가 등장했어요. 전작보다 조금 더 커진 11.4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예요. 베젤을 확 줄이면서 0.1인치 정도 더 커졌고요. 해상도의 변화가 가장 크겠네요. 더욱더 높아진 해상도로 인해 화질 개선이 눈에 띄게 변화되었어요. 아무래도 해상도가 높아짐에 따라 상대적으로 선명하지 못했었다면요. 화질이 더욱더 개선된 형태로 높아진 해상도가 눈에 들어와요. H70과 H70 프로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ADAS 지원 유무 차이만 있어 블랙박스 쓰지 않거나요. 딱히 ADAS 기능 쓰지 않는다면 H70 모델 선택하셔도 좋겠네요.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